저 외교 평가부터 이분을 또 빼놓을 수가 없겠어요. 또 친 이상민계. 자, 이명박 전 대통령 나와주실까요?
온갖 음에 시달렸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그 광우병 괴담 경험자로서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근데 상민이가 요즘 폼이 좋아.
<laughs> 폼이 좋아.
아, 논현동에만 와야겠어요. 아무튼 그 윤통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내가 그 줄여서 말하는 걸 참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그걸 외치겠어요.
예.
마이노 VS 정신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죠?
마시는 이슬은 NO, 부르는 이슬은 yes.
예.
아침 이슬을 불러야 된다. <laughs> 말씀가지고 있습니다. 김밤 지새우고.
그 G7 회의에서 어떻게 평가하시는 거예요? 잘하신 거예요? 아니면 못한 거예요?
쥐 얘기는 하지 마. <laughs> 아니 그 박재홍 앵커 요즘 뭐 김어준이 방송 봐요? 그 쥐 얘기를 왜 그래?
아니 여태까지 밖에 우리 엔지니어 기술 감독이 계속 정색하는 표정이 있다가 여기서 잠깐 딱 빵 퍼졌어요 지금.
어? 어. 드디어 그
야. 네, CBS 라디오 박재홍의 한판승부 이 부분을 열었습니다. 배추 한판 바로 시작합니다. 배종찬 인사이트K 연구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배종찬입니다.
<laughs> 아니,
배추도사.
오늘 왜 이렇게
아, 오늘 할 게 없었어. 할 게 없었어.
아니.
멀쩡해?
그러니까 아니
할 게 없었지.
너무 정상이야.
네네. 아니 오늘 뭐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가 하려고 하시다가 예.
네.
너무 제가 말씀드리면 또 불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후쿠시마 배라 그러려고 했는데 예, 좀 후끈 달아오르더라고요.
<laughs> 아, 후쿠시마 배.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상민 크리에이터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심리적 이명박 이상민입니다. 네, MB를 만나고 왔기 때문에 마음만은 친이계예요.
아, 예.
네, 그렇습니다.
마음만은 친이계.
아니 제가 그래서
원래 맘만 친이계지 뭐 딴 거 친이계 할 방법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예.
제가 뭐 총선 출마도 아니고. <laughs> 네.
이상민 크리에이터가 이명박 전 대통령 MB를 만난 그 영상을 제가 주변에 많이 돌렸거든요.
네.
예.
아무도 반응이 없어요.
왜 반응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소장님이 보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 그런가요?
네. 그 바나나 왜 들고 오신 거예요?
네.
<laughs>
<laughs> 바나나 왜 들고 왔어요?
네. 오늘 건강이 상당히 안
방송 중에.
아, 보입니다.
좋군요.
카메라가 지금 바나나를 잡기
네네.
이 바나나 왜 들고 온 거예요, 이거?
위해서 화면을 3번 바꿨어. 그러더니 바나나를
아니, 세워도 이렇게
무기인 줄 알았어, 무기.
잡았어. 그래서
바나나 먹으면 바나나.
<laughs> 쉽지 않군요.
네, 참혹합니다.
예, 우리 그 이상민 크리에이터 건강을 걱정하는 댓글, 시청자도 댓글이 있어요.
네.
이상민 크리에이터 손현우 씨가 아프시다더니 괜찮아요. 그런데 아프셨어요?
괜찮습니다. 이 한판승부 스튜디오니까 금방 나왔어요. 네.
아, 그래요.
아닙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너무 그 저희 방송만 나오셔야 되는 타 방송이 너무 소진되고 있어.
<laughs> 아닙니다. 저는 항상 건강하게,
예.
예.
네, 좀 변호를 좀 해주세요.
아니 다른 방송에서 엄청나게 소진이 되고 있고 바깥에서 대기실에서 엄청나게 신경질을
예.
아니, 변호를 좀 해달라고요.
내는 거예요. 몸 상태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우리
진짜. 이번 마이크 꺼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이상민이 하던 성대모사를 오늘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일단은 바로 방송 들어가죠.
네.
그런 참사가 <laughs> 방송
자, 예.
참사가
자, 일단
참사가.
있어요.
<laughs> 대통령 지지율부터 자, 우리 소장님 짚어주세요.
네. 네네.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 상승하는 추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는데요.
예.
오늘 소개해드리는 조사는 모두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가장 최근 조사인데요.
예.
뉴시스가 국민리서치그룹 에이스 리서치를 해서 지난 21일, 22일 실시한 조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긍정평가 42.2%로 직전 조사보다는 조금 하락했습니다. 42.2 긍정, 부정평가는 56.5%로 0.1%포인트 올라가는데 뭐 아주 큰 변화는 아니니까요.
예. 오차범위 안에서. 네.
네, 우리 방송에서 이제 기준으로 하고 있는 리얼미터 조사입니다. 미디어 트리뷴 의뢰로 지난 15일부터 19일까지. 그래서 앞서 소개해드렸던 조사와 조사 일자가 겹치지는 않습니다.
예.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인데 긍정평가 39%, 부정평가는 57.9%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리얼미터와 뉴시스 조사가 같은 조사는 아닙니다만 이 시간의 경과로 보면은 지난주 한 주 동안 상승을 했다가 21일, 20일 더 최근 조사를 보면 조금 내려간 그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이제 지지율 상승세의 흐름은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뭐 두 가지로 봐야 되겠죠.
예.
하나는 이제 이걸 줄여서 말씀드리면 외코입니다. 외코.
아, 새로운 용어네.
그렇죠.
외코. 자, 왜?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게 아니 외교에 뭐 미국식 발음이면 외코 뭐 이거 아니야 이런 생각인데 그게 아니고 그냥 외코입니다. 하나는 이제 리얼미터 조사를 기준으로 보면은 이
다들 외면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빨리 빨리 말씀 주세요.
네, 뭐 낯설지는 않네요.
외코. 외교 코인?
네.
예.
그래서 계속해서 외교 쪽에 일정들이 참 많았거든요.
<laughs> 그렇죠.
뭐 많아도 뭐 어느 정도 이만저만 많은 게 아니었죠.
예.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까지 이러다 보니까 아 독일 총리네요. 진중권 교수님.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대통령에 대한 주목도가 중도 <laughs> 무당층에서 좀 높아지면서 지지율이 올라간 것도 있고 또 하나 코는 김성회 소장님 뭘까요?
예.
코인.
맞습니다. 바로 이 코인, 이 코인에 따라 코인 영향으로 여파로 그렇죠.
네. 김남국 의원의 코인 문제?
김남국 의원의 이 코인 사태가 더불어민주당 20, 30대 MZ세대 지지율이 빠져나오고 이탈한 것이 윤석열 대통령적으로 모두 다는 아닙니다만 20, 30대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갔거든요.
아, 어느 정도?
이게 외코가 가장 큰 이유네요. 네.
아, 아주 새로운 신조 외코 분석이었어요.
예.
이제 대통령님 입장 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기분 좋으시죠?
안녕하십니까. 요즘 일할 맛이나요? 제가 그 여론조사 보지 않았습니까?
예.
중소기업 정책 만족도 조사 77%.
아.
이게 진정한 true 지지율이구나. 진짜 제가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요 업체는 압수수색에서 제외인가요?
그리고 아이고 시비 걸지 마시고 오늘 좋은 날인데 경산대 왜 또 저러실까? 그리고 제가 심리적으로는 G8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예.
G8.
G8. 아.
G8 대통령이에요. 우리 증명해 주실 형님도 나왔어요. 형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성태입니다. 뭐 사실상 우리나라가 그 G8에 대응을 했는데 누가 자꾸 시비 거는 겁니까?
잠깐만요.
난 지금까지 김성태였습니다.
잠깐만요.
사실상 김성태가 이렇게 사실상 G8을 옹호합니다.
잠깐만요.
고맙습니다. 배수장 가만히 계세요. 바나나 들고 온 배수장은 가만히 계시기 바랍니다.
저
여기가 식도락 거리는 스튜디오입니까? 가만히 계세요.
방송 지금 양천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주 방송 안 된다고.
아니.
나는 강서경찰서입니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강서구죠, 맞아, 지역구.
그래, 아무튼 형님도 이렇게 변호를 해주잖아요. 김성태.
예.
사실상 우리 김성태 형님도 해주는데.
예, 예. 최고네요.
반박하지 마세요. 그거.
예,
알겠습니다.
우리는 그 심리적으로 G8 국가예요.
알겠습니다.
아,
G8.
<laughs> 나 참 그.
예.
G8도 아니고 G8. 예.
누가 내 욕을 하나요?
알겠습니다.
귀가 간지럽지?
예.
네.
근데 그 대통령 수치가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되게 30% 후반에서 40% 초반까지 나왔는데 갑자기.
아니, 너무 그 예리하게 볼 필요 없어요. 지지율이 오르고 내리는 건 전 전광판 보지 않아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이 지지율 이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예. 예.
제가 일을 잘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박앵커.
예, 뭐 국민들의 예.
예라고 했습니다. 우리 그리고 배종찬 소장님.
네.
예. 9점 줬잖아요, 저한테.
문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좀 한 번만 이야기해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몇 번 우려먹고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이 조사의 경우에는 중소기업 정책 만족도니까 이제 대상 기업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기업들이 봤을 때는 윤석열 정부에서 특히 이제 중소기업 상당히 강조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부분들이 반영돼서 긍정적으로 응답 결과는 이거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수행을 물어본 게 아니니까 다른 차원이겠죠.
중소기업의 정책 만족도인데,
그렇죠. 그 정책에 대해서 중소기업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건 좀 이제 다른 성격으로 봐야 되겠죠.
아, 예. 음.
그래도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상당히 신경 쓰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렇게 봐야 되지 이게 국정수행 지지율이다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되겠죠.
음. 음.
진짜 지지율이란 말을 갖다 뭐 정색을 하고 한 건 아니고 웃으면서 했다라고 하니까 농담이었던 걸로 받아들이거든요.
아.
만약에 진짜 정색을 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좀 문제가 되는 게 결국은 이게 69시간제 이거거든요.
예.
이걸 중소기업 거기 하는 사람들은 다 찬성이죠, 당연히.
음.
잘한다고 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 전 국민적으로 볼 때는 이게 굉장히 저항이 컸잖아요.
음.
그런데 대통령은 특정 직종 또는 특정 그룹을 대변하는 분이 아니라 뭐예요?
음. 음.
전 국민을 대변해야 되는 거. 거기서 나온 지지율이 진짜 지지율이죠.
예, 요 조사는 이제 주식회사 매트릭스가 중소기업 중앙회 의뢰로 지난 5월 15일에서 18일 중소기업 303개사를 대상으로 정책 만족도를 한 그러한 조사 결과였습니다. 자, 그 신뢰도 측면에서는 좀 약간 좀 그래도 전체 국민의 의견으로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진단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건 이제 통계적 신뢰도이기 때문에 내용상의 신뢰 여부는 이제 사회적인 판단이 있는 부분이고 이게 이제 통계상의 뭐 오차 범위 내에 어떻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해석할 때는 아, 중소기업 정책에 대해서는 윤석열 정부 상당히 신경 쓰고 있으니까 호응이 있다.
예. 음. 음. 예.
뭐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하는 게 맞겠죠. 이걸 이제 국정 지지율이다. 이건 이제 방금 전에 진중권 교수님께서 말씀드렸듯이 다른 차원의 문제겠고요.
예. 예. 자, 앞서 또 말 나온 김에 외교안보에 대한 최신 여론조사 결과가 됐는데 그것도 좀 짚어주시면.
예, 앞서 이제 말씀드렸던 뉴시스 조사인데 한미일 정상회담, 그러니까 G7 후속 일정으로 진행이 됐었죠.
예.
일본의 히로시마에서 있었는데 우리 이 외교의 안보와 경제에 도움이 된다라는 긍정응답이 47.1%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지지율보다는 이 같은 조사에서 더 높게 나온 겁니다.
예.
그리고 도움이 안 된다는 응답이 49.7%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해석을 하자면 그래도 한미일 정상회담에 대해서 대통령 지지율보다는 더 높게 나타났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아주 파격적으로 외교에 대해서 그래도 한미일 정상회의 같이 갔으면 한 50% 더 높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텐데 뭔가 뾰족한 뭔가 선언이나 발표는 없었거든요.
세 분이 그냥 짧게 만나시고 헤어졌잖아요, 그냥.
그렇죠. 말 그대로 이제 히로시마에서 다 우위를 나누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무슨 뭐 노래가 있거나 아니면 선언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래도 대통령의 지지율보다는 이 긍정평가가 나온 것은 이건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죠.
긍정적 보신 거지. 예. 또 배종찬 선생님이 굳이 해주시는 전매 특허 분석, 빅데이터 분석도 한번 잠깐 짚어볼게요.
네.
예.
이 전매 특허가 전매청하고는 상관이 없죠. 예, 네, 후쿠시마 오염수가
<laughs>
전매청을 이야기하니까 진중권 교수님이 좀 주목하시네요. 예.
<laughs> 어떻게 하면 저렇게 실없을 수 있을까 좀 고민.
<laughs> 네네네.
네. 네, 노담해 주시고요. 네.
예.
노담.
자, 후쿠시마 오염수를 빅데이터 분석을 해봤더니 긍정이 이 지난 한 일주일 정도 되는 기간일 겁니다.
<laughs> 예.
38%, 부정이 56%로 나타났고 상당히 감성 연관어가 어떤 이슈에 민감한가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인데 안전이 가장 큰 비중으로 등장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긍부정을 떠나서 지금 우리 유튜브에도 올라와 있는데 들어오신 김에 좀 구독도 좀 해주시고 꼭 눌러주시고 <laughs> 지금 아침 또 방송하고 경쟁하고 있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과학적 이게 이제 지금 유국희 단장이 금요일 들어오는데 저는 이 발언이 분기점이 될 것 같아요.
아, 시찰단.
과연 어떤 시찰단 단장인데 어떤 발언을 하는지 지금 뭐 21명이 갔는데 뭐 20명은 또 안 보인다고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예.
언론 취재를 피해 다닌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뭐 CBS는 좀 받아주시지. 그래서 이제 우려도 나오고 비판도 나오고 뭐 논란도 나오는데 가장 저는 주목하는 게 뭐냐면 괴담입니다.
괴담.
예, 광우병을 키워드로 해서 빅데이터 분석을 하면 괴담이 가장 감성 연관으로 비중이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국민들이 이제 중간지대에 있는 국민들이 우려하는 것은 또 괴담으로 가고 또 광화문에서 물대포가 나오고 이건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연관어를 보면은 중요한 것이 일본도 있지만 정부가 있거든요.
예. 정부.
그러니까 이제 진중권 교수님이 최근에 3R 이야기를 해서 굉장히 지금 주목받고 있지 않습니까?
뭐죠?
이제 risk assessment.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리스크 측정도 잘해야 된다. 그다음에 리스크 매니지먼트.
예. 예.
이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된 리스크 관리를 잘해야 된다.
본인이 지금 모른다는 듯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다음에 리스크 마지막에 이제 커뮤니케이션. 지난 광우병 2008년 사태를 보면은 얼마나 이 소통을 잘하느냐가 중요할 수밖에 없다.
네. 예.
여야 간에도 소통하고 국민들에게도 있는 대로 소통하면서 그 부분이 정말 적극적으로 좀 강조돼야 된다. 3R을 이야기를 저도 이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다른 때는 제가 받아 적을 일이 없거든요. 근데 이건 받아 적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인용을 많이 하시는 분이 출처를 밝히시고.
예, 예, 예.
예. 자, 그래서 아무튼 외교 성과가 어느 정도 국민들에게 좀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이번 주에 나올 그 시찰단의 분석이 좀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것인데, 저 외교 평가부터 이분을 또 빼놓을 수가 없겠어요. 또 친 이상민계. 자, 이명박 전 대통령 나와주실까요?
온갖 음에 시달렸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그 광우병 괴담 경험자로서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근데 상민이가 요즘 폼이 좋아.
<laughs> 폼이 좋아.
아, 논현동에만 와야겠어요. 아무튼 그 윤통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내가 그 줄여서 말하는 걸 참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그걸 외치겠어요.
예.
마이노 VS 정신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죠?
마시는 이슬은 no, 부르는 이슬은 yes.
예.
아침 이슬을 불러야 된다. <laughs> 말씀해가지고 있습니다. 김밤 지새우고. 다음 가사가 뭐였죠? 마풀림마다 매칭.
아니, 제가 이 말씀 안 드렸는데
예.
왜?
다른 방송 가가지고 노래를 계속 해요.
예.
거기서 에너지 다 소진하고 있고.
그 방송 나 안 봐요, 사실.
네.
나 안 봐. 나 한판
아, 이제
아, 정말
승부만 봐요.
각하님, 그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에?
내가 말을 그렇게 하나?
내 마마, 내 스타일이 그래? 내 목소리 그랬나? 개꼬리 같아요, 내 목소리.
예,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청계천에서 이상민 크리에이터 했던 말씀.
질문이 뭐였죠, 아까?
예.
예, 그 G7 회의에서 어떻게 평가하시는 거예요?
네.
잘하신 거예요? 아니면 못한 거예요?
쥐 얘기는 하지 마. 아니, 그 박재홍 앵커 요즘 뭐 김어준이 방송 봐요? 그 쥐 얘기를 왜 그래?
아니, 여태까지 밖에 우리 엔지니어 기술 감독이 계속 정색하는 표정이 있다가 여기서
어? 어.
예.
잠깐 딱 빵 퍼졌어요 지금.
드디어 그 몇 개월 만에 일하는 보람을 느낍니다.
야.
아니, 진짜 지금 박재홍 앵커가 이야기한 저 엔지니어 분께서 거의 안 웃으세요.
아, 그래요?
막 꼬집으시더라고, 안 웃으시려고.
아, 저분도 오늘부로 친이명박 됩니다.
근데 드디어 웃으시네요. 네.
아, 스포츠 뉴스를 봐야 돼.
예, 알겠습니다.
내 야구장에서 옛날에 김윤옥 여사랑 우리 와이프, 어?
예.
키스타임 가졌잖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좀 짧게 짧게 해주세요.
아주 신명났어요.
예, 일단 들어가 주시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
또 들어가나?
예, 알겠습니다. 자, 또 정당 지지로 넘어가 볼게요.
예, 그렇습니다.
예.
리얼미터 조사입니다. 이 국민의힘이 38.5. 근데 이 조사에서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39니까 국민의힘 지지율도 거의 비슷합니다. 민주당이 42.4%로 하락했다는 말씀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20대, 30대가 더불어민주당에서 많이 빠졌고 이 지지율이 국민의힘이 아니라 대통령 지지율로 가고 있다.
예. 예. 음흠.
같다. 이렇게 보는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국민의힘으로 안 가고?
네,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네네. 그게 이제 좀 날카롭습니다.
날카로운 분석.
그래서 지금 대결하고 있는 것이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으로 인식하지 않고 있다.
아하.
그러니까 지지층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긍정 지지율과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 대결 구도다.
윤석열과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이른바 이 대결 구도 때문에 오히려 국민의힘에 대한 관심도는 상당히 좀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이 분석 동의하십니까, 김성회 소장님은?
제가 그래서 주구장창 윤석열 지도부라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김기현 지도부가 아니고 김기현 당대표는 보이지가 않고 예, 윤석열 대통령과 당이 그냥 운영되는 거라서 당 자체는 지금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예.
누군가 뭔가 질문을 하고 싶을 때 당에 가서 물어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대통령실을 물어보죠.
그러니까 과거에 그 정당이 아니라 대통령실이 그 역할을 하잖아요, 지금.
예. 음.
그러니까 딱 떠오르면은 그 누가 여당의 입장은 어떤가가 아니라 대통령실은 어떤가, 입장은 어떤가가 궁금해지는 이런 상황이죠.
음. 음. 예. 자, 또 하나의 조사는?
네, 국민의힘 이제 뉴시스 조사입니다.
예.
국민의힘이 38.7%, 1.2%포인트가 하락했고요.
예.
직전 조사와 비교하면 민주당은 37.4%로 2.8%포인트 올랐습니다.
음흠.
그러니까 이 두 조사가 모두 자동응답 조사인데 조금 조사가 달라요.
음흠. 음.
결과가.
아하.
하지만 이제 우리가 추세로 본다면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아주 큰 차이는 아닌데 지지층들은 결집하는데 그 내부 속성이 조금 변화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 외부의 수치는, 그러니까 바깥으로 드러나는 수치는 큰 변화가 없더라도 진영 간 대결 구도니까 안으로 봤을 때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뭔가 끌어당겨야 되는 중도층이 잘 안 땡겨오고 안 당겨오고, 민주당의 경우에는 40대 50대는 결집하는데 민주당이 좀 계속 견인해 가야 되는 30대와 20대는 흔들리는 현상, 바로 이렇게 주목을 해볼 수가 있겠죠.
내부 속성? 예. 예. 음흠. 음흠. 그 위기의 질로 보면은 민주당이 더 좀 위험하다?
그렇습니다. 아까 이제 박앵커께서도 말씀하셨죠. 일종의 삼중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리스크가 더 많으니까 리스크가 하나가 아니라 지금 코인 리스크, 돈봉투 리스크, 그다음에 대장동 리스크까지 이게 이제 얽혀 있다 보니까 더 큰 파장이 되는 거죠.
예. 음. 음. 당대표 리스크까지? 예. 자, 남의 당 일이기는 합니다만 또 김남국 의원 사태, 또 민주당의 위기, 또 정치권 보시면서 또 이분이 또 하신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안철수 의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아, 떡볶이집 사장님들이 코인을 안 하는 이유를 아세요?
갑자기 또 퀴즈를 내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정답은 떡 상할까봐. 떡 상할까봐.
떡상.
아, 재밌어요.
아, 예.
<laughs> 예. 아무튼 그 김남국 의원 국회의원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음.
아, 자진 사퇴하거나 검찰 조사 제대로 받아서 진상을 밝혀야 된다.
예.
이런 말씀드립니다.
사실 코인 못지않게 치솟는 게 우리 의원님 출마하실 때마다 안랩 주식 아닙니까?
주식인데.
자기 출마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고요.
예.
뭐든지 정치인은 한계를 뛰어넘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한계를 뛰어넘으면 몇 개입니까?
두 개.
두 개입니다.
두 개입니다.
<laughs>
정답을 알려드렸습니다.
아, 제발 안 했으면
쉬었어요.
아니요, 근데 <laughs> 어제 그 류호정 의원이 저희
좋겠어요.
예.
한판 열전에 나와가지고 본인 지역구 안철수 의원님 지역구에서 본인 거기 출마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여기 제가 분당에서 당당하게 지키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예.
차라리 중구 성동을로 나가시는 게 어떨까요?
중구 성동을.
예.
아, 거기 왜 그렇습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거기 원하시는 동네가 있거든요.
신당. <laughs>
신당동.
아, 신당차요.
아하하하하.
아, 신당 창당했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아, 요건 좀 굉장히 높은 수준이었어요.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 같은데.
네, 제가 배종찬 소장보다 개그는 와튼스쿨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아, 신당동 떡볶이까지 연결되는 아주 훌륭한 구조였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알아봐 주시네요.
예. 예. 아, 굉장히 큰 설교가 있었던.
네. 제가 그래도 민주당 출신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예.
와튼 아재 개그니까.
아, 안 의원님이 들어가 주시고. 자, 이제 그 김남국 의원 그 징계 여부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김남국 의원을 찾아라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올 정도로 상당히 관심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뉴시스 여론조사입니다.
예.
코인 논란의 김남국 의원에 대한 윤리특별위원회의 조치 수위에 대한 질문입니다. 국회 윤리특별위원회죠. 김 의원을 제명 조치해야 된다가 44%, 적지 않은 수치입니다. 중징계를 내려야 된다 15.9%, 경징계를 내려야 된다가 25.9%로 나타났는데 제명 조치와 중징계까지 포함하면 이게 거의 한 60%요 정도 됩니다.
예, 그렇군요. 굉장히 여론이 안 좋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0대, 30대도 큰 타격을 받고 있는 이게 우리 마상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마음의 상처. 그러니까 투자가 문제가 아니라 이 태도의 문제다라고 봐야 되겠죠.
유권자들이. 예, 최근에 또 저희 방송 나오셔서 김남국 의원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님 나와주실까요?
아니 우리 그 태섭이는 왜 불러주지 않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 금태섭이는 왜 출연분을 할당을 해야 되는 건지 내가 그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 그 질문이 그 뭐였지?
아, 금태섭. 예. <laughs> 김남국 사태에 대해서 어떤 정치할 자격 없다 하셨는데.
어? 아니 그거는 그 소위 그 국회의원 신분으로서 그 코인을 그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나 봐요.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계속 가면은 그 민주당이 상당히 그 어려운 처지에 그 빠지게 될 것이다. 내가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거는 이재명 대표가 그 스스로 그 어떤 그 소위 어떤 그 태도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래 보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양당 모두가 그 소위 그 레알 노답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는 싹 다 갈아야 된다고 봐요.
예. <laughs> 아, 싹 다 갈아야 된다.
금태섭이를 여기 그 배종찬 빼고 금종찬으로 앉혀야 된다고 봐요.
<laughs> 금종찬으로.
우리 김종인 비대위원장님이 그 청취자 반응 댓글 다 보시네. 댓글에 그 소위를 넣으시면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성대모사 완성된다고 댓글을 줬는데 그것도 반영하셨어요.
그것도 반영을 했다고 봐요. 여기 이거 대본에도 이거 다 거의 따문애가 이거 필요 없다고 봐요.
<laughs>
따문애가 다 들켜 있어요. 다 때문에라고 적어야지 작가님들이 이거 표기법 맞춰야 된다고 봐요.
아, 알겠습니다. 잘 유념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 또 이게 6월에 이제 귀국을 예정돼 있기 때문에 어제 또 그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이분 이게 정치 은퇴한 거 아니지 않냐, 역할이 있을 것이다 말해가지고 또 지금 뉴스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맙다고 봐요.
이낙연 전 대표님
이낙연입니다.
목소리 여전하시네요. 예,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어디죠?
무엇인지 아십니까?
낙엽거리?
걱정거리.
아, 걱정거리.
이 걱정거리가 안 하면 안 되는 건 줄 압니다.
아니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네, 본인부터 자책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무튼 제가 여러분께 약속드린 대로 6월 20일 인천공항행 비행기를 타고 귀국할 예정인 것으로 압니다.
예. 아, 알고 계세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알고 계세요? 예.
첫 행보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럼?
예, 그래서 첫 행보는 일단 쉬어야죠.
<laughs>
쉬고 밥을 먹고 막걸리를 마셔야 되는 줄 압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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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예.
산토끼의 반대말 아십니까?
집토끼?
죽은 토끼.
알칼리 토끼인 줄 압니다.
아, 알카리 토끼.
과학 시간에 조셨나 봅니다.
예. <laughs>
이전 총리께서 자꾸 그러면은 지지율 떨어질 것 같아요.
바나나 말고 수박을 가져와야 되는 줄 압니다. 이상입니다.
판토끼.
알겠습니다. 예.
그만하시길 바랍니다.
예. 네, 역시 이낙연 전 대표님 대표의 내공이 있으세요. 자, 이제 이낙연 전 대표의 역할론 계속 뭐 이제 주위에서 이제 쳐다볼 가능성이 많아요.
네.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이낙연 전 대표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가가 확인되겠죠.
네.
일단 이재명 대표의 대안이 될 수 있을까?
예.
지금 당장은 대안이 못 되는데, 그러니까 박광온 원내대표도 이른바 NY계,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표 비판에 수위를 높이고 있는 것도 이원욱 의원도 이제 NY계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는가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귀국하기 직전에 분명히 6월 초 정도에 이제 차기 주자에 대한 여론조사가 나올 거거든요.
예. 예.
그때 이낙연 전 대표가 적어도 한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 한 25% 이상 나오느냐.
음. 음. 음.
그게 나오면 조금 목소리를 낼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으면 어렵다고 봐요.
음. 아, <laughs> 그럼 지나갔어요.
전 이제 이게 순서가
예, 아무튼 계속 해주세요.
네네네. 아, 네네네.
네네, 네.
좀 이제 거꾸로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이낙연 대표가 어쨌든 정치니까 정치에 복귀를 하겠지만 지금 민주당 내에서 이제 혁신에 대한 아젠다가 제일 센데, 그럼 민주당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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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들고 들어와야 뭐가 시작이 되는 거지.
예. 음. 음.
그런 주장을 하기 전까지 이낙연 대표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혹은 지지를 받을지를 고민하는 것은 저는 뭐 좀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봅니다.
음.
아니요, 아마 관망을 할 겁니다.
시기상조다. 관망한다. 자, 이런 가운데 또 내년 총선 가까우면서 이제 외부에서 또 총선 나올 것이다 이런 차출론이 나오고 있는 분이 있죠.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 아니고 조국 전 장관.
예, 조국입니다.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롯데가 3입니다. 조국입니다. 제가 조선시대로 말하자면 형소판서 하다가 함경도로 유배 간 상황이라 현안에 대해서는 말을 줄였으면 합니다.
아, 출마는 아직 계획 없이.
안녕하십니까 장관님. 개그킹 안철수입니다. 그 장관님 부산 갈매기도 부르시고 저랑 그 동향 아닙니까? 요즘에는 전국 돌아다니면서 북콘서트도 하시는데 저를 너무 어디 가십니까? 가버리셨네요.
네.
네.
<laughs>
살이 가장 많이 찐 동네 어딘지 아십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반포동.
개포동.
<laughs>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오늘도 뜨거웠습니다. 배추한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상민 크리에이터 빨리 또 건강 회복하시고 오늘도 뜨거웠던 우리 배종찬 소장님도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